예, 어, 삼의 단답형 삼 번입니다. 마지막 세 자릿수가 이백오십육으로 끝나는 완전제곱수의 집합의 원소를 찾으라. 일단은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죠. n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 천으로 나눈 나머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당연히 천이 이제 합성수이니까 팔과 백이십오의 합이죠. 아, 곱이죠. 이렇게 연립합동식으로 나타내겠습니다. 자, 이백오십육은 팔의 배수니까 위쪽 식은요, n제곱은 빵, modulo 팔로, 그 다음에 아래는요, 이백오십육, 이거는 제곱수니까 그냥 놔두겠습니다. 십육 제곱으로, modulo 백이십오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n제곱이 팔의 배수란 얘기니까 위쪽 식은 그냥 n이 사의 배수란 얘기죠. 아래쪽 식은 n 플러스 십육과 n 마이너스 십육으로 인수분해 한 식이 백이십오의 배수다. 그 얘기니까 n 플러스 십육, n 마이너스 십육이 둘 다 오의 배수일 수 없는 데서 이것이 백이십오의 배수이든지 요것이 백이십오의 배수이든지 그렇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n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십육과 합동이다. modulo 백이십오로. 아, 죄송합니다. n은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십육과 마이너스 십육 모두 다 사의 배수니까 n은요, 사와 백이십오의 최종 배수인 modulo 오백으로 십육 마이너스 십육과 합동인 n을 얻게 됩니다. 즉 n은 오백 케이 플러스 십육 꼴 이거나 오백 케이 마이너스 십육 꼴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럼 이제 x는 x는 s의 원소죠. X의 원소죠. 그러면 이제 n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육이 어떤 수로 나타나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겠습니다. N제곱 마이너스 이백오십육은요, 이거를 천으로 나눈 거, 이 수들의 집합을 지금 나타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분의 어, 인수분해 n 플러스 십육, n 마이너스 십육, 지금 오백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이죠? 천분의 오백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 복호 동순하겠습니다. 오백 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 아, 저기 여기다가 십육을 더하고 십육을 빼고요.
아, 천천히 하겠습니다. 오백 케이 플러스 십육 플러스 십육, 어, 오백 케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요런 꼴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아, 또는 천분의 오백 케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자, n 대신에 오백 케이 마이너스 십육을 넣은 꼴이 됩니다. 요런 두 가지 꼴이 t의 원소가 될 수 있다. 지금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식은 어, 오백 케이가 되니까 어, 천으로 나누면 이 케이가 되죠? 아, 아, 죄송합니다. 이분의 k가 되죠? 그래서 이로 약분한 케이스는 k 곱하기 이백오십 케이 플러스 십육 요런 꼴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오백 케이를 천으로 나누면 또 이분의 k가 되죠? K 곱하기 이백오십 케이 마이너스 십육 요렇게 되는 모양이 t의 원소가 될 수 있는 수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작은 건 무엇이 되겠습니까? 어, 지금 k는 영일 때요. 예. 그냥 영이죠, 영. 즉 n은, n은 십육, 마이너스 십육은 이제 현수가 안 되니까 십육. 그러니까 십육 제곱하면 이백오십육이 되어서 이백오십육을 이백오십육 빼고 천으로 나누면 이제 나타나는 드러나는 수는 이제 영이 된다는 거죠. T의 원소 한 개 있습니다. T의 원소 가장 작은 거 영입니다. K는 일일 때는 어 이백, 어, 또 좀 더 작은 쪽은 n은, 아, 죄송합니다. K, 아, K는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오백십육하고 사백팔십사가 n이 가능한 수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백오십육을 빼고 마지막 세 자리, 그 다음에 천으로 나눈 끝 이백오십육을 뺀 나머지 숫자가 될 수 있는 수는 여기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어 저기 작은 수는 이백오십육 빼기 십육 하면 이백삼십사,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육십육. 요게 이제 t의 원소다. 두 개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 좀 어, 혼동이 오는 학생들도 있을지 모르니까 지금 이, 이게 이백삼십사가 t의 원소라는 거는 n은 작은 쪽이죠. 사백팔십, 아, 사백팔십사일 때 n제곱은 어, 이백, 이삼사, 이오육 이런 숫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 세 자리 빼고 나서 나머지 자리는 이백삼십사다. 지금 그런 얘기거든요. n은 오백십육일 때 n제곱은 이육육, 이오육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카운팅을 했을 때 열 번째로 작은 수는 뭐냐? 그러면 이제 열 번째로 작은 수가 뭔지는 어렵지 않게 셀 수 있게 됩니다. 제일 작아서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일일 때 두 개 나옵니다. K는 일일 때요. K는 이일 때 또 두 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K는 삼일 때 두 개 나옵니다. K는 사일 때도 두 개 나옵니다. 여기까지 아홉 개죠. 그러면 K는 오일 때의 작은 쪽이 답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K는 오일 때 이쪽과 이쪽 두 개 중 어느 게 더 작은 수가 됩니까? 당연히 아래쪽이 더 작은 수가 되죠. 그래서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백오십 빼기 십육, 이 수가 요구하는 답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천이백오십이고요. 천이백오십 빼기 십육, 육천, 어, 오 곱하면, 어, 육천이백오십 빼기 팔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천백칠십입니다. 요거를 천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백칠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어, 이 문제도 흥미롭습니다. 양의 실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영과 칠로만 자릿수가 나타나는 수의 집합을 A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영 점 칠도 있고요. 영 점 영영칠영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참고로 무한소수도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어, 아, 물론 뭐 일보다 클 수 있고요. A의 원소를 n개 더해서 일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때 n 최소값은 무엇인가? 즉, 일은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엔, 엑스아이는요, 전부 다 A 원소라고 볼 때, 이렇게 일을 표현할 수 있는 여기 그, 어, A의 원소가 될 수 있는 원소들의 개수 최소값이 무엇인가, 그거를 물어보는 거죠. 이는 엑스아이들이 자릿수에 영 또는 칠만 가진다는 데서 차, 착안을 하면 양변을 칠로 나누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칠분의 엑스원부터 칠분의 엑스엔까지는 당연히 자릿수의 영 또는 일만 가지는 소수들이 돼요. 그때 이 수들을 합해가지고 칠분의 일 유명한 소수죠? 예. 영 점 일사이팔오칠이 되도록 하라. 그 말이니까 지금 엑스원부터 엑스엔까지가 자릿수의 영 또는 일만 허용되는 상황이므로 지금 요 수들을 합했을 때 자릿수의 팔이 나타나야 되는 데서 n은 무조건 팔 이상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어, n은 팔일 때, 예, n은 팔일 때 조건을 만족하는 엑스원부터 엑스엔까지를 구할 수 있으면 n은 팔이 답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칠분의 엑스원을요, 영 점 일일일일일일 이렇게 잡아줍시다. 칠분의 엑스투를요, 그냥 숫자만 적겠습니다. 영 점 일일 일 어, 영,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자, 영 점 일사이팔오칠을 다음과 같이 영 점 일일일일일일 그 다음에 일 밑, 사, 사 밑에는 일을 네 개를 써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일을 여덟 개를 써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일곱이죠. 예. 요렇게. 예. 여기는 영으로 줘야 되죠. 이렇게. 네. 준 엑스원부터의 x, 어, 마지막을 안 쓰겠습니다. 영 점 영영영영일 영영영 일 영 영 이렇게 되는 이러한 무한소수로 대응을 시켰, 시켰을 때 조건을 만족하는 합이 나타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다음 예가 있다. 그 답은 여덟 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가죠.